종교와 인간. 종교란 무엇일까요? 왜 인간에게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서양에서는 종교를 religion이라고 합니다. 다시 연결하다라는 뜻입니다. Religion이라는 말 그대로 신과 인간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가르침입니다. 신은 죄가 있는 인간과 함께할 수 없었기에 떠나가셨고 신과 인간의 관계는 끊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인간의 죄로 인해 끊어진 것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교육. 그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세상에는 기독교, 불교, 유교, 이슬람교 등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종교의 한자어를 풀이해보면 마루종 가르칠 교로 마루종자는 갓머리 하늘과 보일시가 합쳐져 하늘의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늘의 것을 교육하는 것이니 으뜸가는 교육이라는 의미입니다. 가장 높은 하늘의 것을 보고 가르쳐주는 것이니 곧 신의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차원의 교육이 아닌 하늘 차원의 교육입니다. 이 교육이 왜 사람에게 필요할까요? 어느 부모나 자기 자식에게는 더 좋은 교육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자녀가 효자이든 아니든 말입니다. 창조주는 만물을 지으셨기에 만물의 부모님과 같습니다. 창조받은 만물은 그분의 자녀입니다. 하늘이 알리고자 하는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곧 하나님의 것입니다. 종교 경서에는 하나님을 믿는 역사와 교훈, 그리고 예언과 성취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교육하는 것이 종교입니다. 특히 창조와 예언, 그리고 그 성취는 하늘의 것을 보고 그대로 이룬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이런 교육이 필요한 이유, 종교가 죄에 빠진 인생들을 하늘의 것으로 교육할 때 사람들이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받은 인생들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함께 살기 위한 천국 교육. 종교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